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다음 주에 2020학년도 정시 교대 면접이 실시됩니다. 여러분 많이 떨리시죠? 지난번에 약속드린 대로 제 옆에는 여학생이 앉아있는데 이번에 수시로 모 교육대학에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 학생이 어떻게 면접을 보았는지 여러분들께 상세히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럼 먼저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구교육대학교에 합격하게 된 이예원입니다.
네, 어느 고등학교를 졸업했죠?
네, 저는 네, 아직 졸업을 안 했고요.
아직 졸업 안 했겠구나. 네.
저는 마송고등학교 아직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마송고등학교라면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건가요?
마송고등학교는 김포시 통진읍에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거군요.
네,
그러면 대구교대를 수시로 합격했는데 이제 물론 우리가 촬영하는 과정 속에 많은 것을 이야기하겠지만 오늘은 대구교대에 어떤 문제가 나와서 어떠한 방식으로 답변했는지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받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질문은 이 학교에 와서 너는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이니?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입학하게 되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냐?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답변하셨습니까?
네. 예, 교수님, 저는 이 대구교육대학교에 와서 가장 하고 싶은 게 꼭 있습니다. 저는 우선 여름방학 때 지역 아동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마지막으로 봉사활동을 했었을 때 한 학생이 아, 선생님 한 번만 더 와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간절하게 눈물로 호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아이를 잊지 못하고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에 아, 나중에 꼭 한번 와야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만약 이 대구교육대학교에 합격하게 된다면 이곳에서 많은 다양한 것을 배워서 그 학생에게 꼭 다시 가서 더 많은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꼭 대학교에 합격하면 또 그 아이에게 꼭 가고 싶습니다.
아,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어떤 반응을 보이시던가요?
아, 교수님께서 고개를 일단 끄덕이셨어요. 그래서 아, 그냥 흐뭇하게 미소를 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학생의 예를 봤을 때 우리가 평상시에 이 동영상 강의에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교수님께 말씀드리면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답변을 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교육봉사 활동하는 과정 속에서 한 학생이 눈물을 흘리면서 한 번만 다시 와주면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많이 안타까웠겠죠. 그래서 대구교대 입학하게 되면 다양한 활동을 하고 또 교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것을 가지고 그곳에서 또 활동하고 싶다. 이것보다 매력적인 답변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 잘했네요. 그래서 합격했나요?
아, 저는 많이 부족한데도 좋게 봐주셔서 그런 결과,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 또 김왕식 선생님과 함께 정말 수없이 연습을 하면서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도움이 됐어요.
예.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물론 저와 함께한 학생이 모두 다 합격한 것은 아닙니다. 옆에 있는 예원이 학생이 겸허하게 잘 받아들였기 때문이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대구교육대학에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부분을 이 학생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되게 떨렸는데 그래도 행복하게 촬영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